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부동산 공시법을 담당하는 목희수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매일 정리노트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1번입니다. 1번에 보니까 미등기 토지에 가처분 등기를 하기 위하여 등기관이 직권으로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한 경우 법원에 가처분 등기 말소 촉탁이 있으면 직권으로 행한 소유권 보존 등기를 말소하느냐 안 하느냐를 묻는 겁니다. 말소하지 않죠. 그러니까 가처분 등기만 말소가 되고 직권으로 행한 소유권 보존 등기는 말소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확정 판결에 의하여 소유권을 증명하는 판결은, 자, 일어났죠. 형성 판결, 이행 판결, 확인 판결을 불문하죠. 저 판결에 의하여 소유자임을 증명하는 자는 소유권 보존 등기를 신청할 수 있는데 이때 판결은 종류를 불문합니다. 형성 판결이든 이행 판결이든 확인 판결이든 다 되는 거죠. 그죠? 그렇게 이해하면 돼요. 3번에 등기관의 소유권 보존 등기할 땐 등기 원인과 연월일은 제공하지 않는다. 여러분들 등기부에는 등기 원인 연월일은 기록하지 않죠. 엄청 중요한 문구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4번입니다. 거래가액을 신청정보의 내용으로 제공하는 경우 한 개의 부동산에 여러 명의 매도인과 여러 명의 매수인 사이에 매매 계약인 때는 매매 목록을 첨부 정보로 제공하여야 하죠. 그죠? 매매 목록을 제출해야 돼요. 그죠? 5번입니다. 유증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는 단독이냐 공동이냐 이 말이에요. 공동이죠. 제가 단독 신청과 공동 신청을 구별하는 방법은 계약인데 계약이 아니면서 공동인 두 개가 있죠. 하나가 유증, 하나가 진정명의 회복이죠. 그죠? 6번에 수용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서의 등기 원인은 토지 수용, 연월일은 수용의 개시일이죠. 그죠? 수용의 개시일. 자, 7번에 등기관의 소유권의 일부에 대한 이전 등기를 할 때 여기서 소유권의 일부가 지분을 말합니다. 지분도 매매가 되죠. 그러면 이전되는 지분을 기록하여야 하고, 분할금지 약정이 있는 때는 그 약정에 관한 사항도 기록한다. 맞는 지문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8번으로 가볼게요.
등기부 갑구 등기사항 중 권리자가 2인 이상인 경우에는 권리자별 지분을 기록하여야 하고, 이거는 공유죠. 그죠? 공유. 등기할 권리가 합유의 경우에는 합유라는 뜻을 기록하죠. 여기서 조심할 때 합유라는 뜻은 기록하지만 합유 지분은 기록하지 않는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9번에 신탁등기 말소등기 신청은 권리의 이전 말소 등기나 수탁자의 고유재산에 대한 뜻의 등기 신청과 함께 일건의 신청 정보로 일괄하여 신청한다. 그래서 소유권 이전 등기와 신탁 등기는 일건의 신청 정보로 일괄하여 신청을 하죠. 10번입니다. 등기원인 정보가 집행령이 있는 판결서인 경우에 검인을 받아야 한다. 여러분들 판결서를 가지고 등기할 때에도 토지거래 허가서, 농지취득자격증명서, 검인, 이해관계인의 승낙서 모두 첨부해야 하죠. 그죠? 검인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같이 매일 정리노트 풀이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